진짜 이렇게 영통 못해요? 아니죠? 한 번만 기회 주세요. 진짜 한 번만.
당근.
어때요? 아, 이거 약간 지금 지금 좀 어색하다. 저는 오늘 영통 팬싸가 있어요. 어, 저 약간 교복, 교복처럼 보이시나요? 아니, 넥타이를 원래 진짜 학교 거 쓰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검정색으로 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빠 넥타이를 <laughs> 너무 아빠 넥타이인가? 갖고 왔고요. 이거 포차코 포인트고요. 이거 하트도 포인트인데 아무튼 이것도 포인트로 준비했습니다. 일단 그 승프 언니가 저 영통 위치 먼저 보여주신다 했거든요. 저 그리고 대본도 못 썼어요. 지금 한 시간 남았는데 맞네, 나 대본도 써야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일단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쓰는 거는 팍팍 쓰면 되니까.
당근.
저 앞머리 내렸어요. 이유는 조금 더 젊어 보이려고. <laughs> 네, 그래서 진짜예요. 그 이유예요. 조금 더 학생 같아 보이기 위해서 앞머리를 내렸어요. 좀 더 학생 같나요?
당, 당근이지.
맞아요. 이게.
일단 승펀한테 연락을 해볼게요. 어때요? 학생 같, 학생 같아요?
오, 이제 괜찮아. 귀엽다, 오늘.
괜찮아요?
귀엽네. 하트 너무 귀여워.
<laughs> 아빠 넥타이처럼 보여, 혹시?
야, 보여. 아니, 교복처럼 보여.
그래? 아빠 넥타이인데. 아니, 색깔 맞추고 싶어가지고 고민하다 그냥 아빠 넥타이 했어.
어, 잘했네. 커플, 커플이네. 커플 옷은 좀 질투가 나네.
아, 그래서 마이 말고 이거 입었어.
원래 커플들이 그러고 다니잖아.
아, 그런가?
어.
Good.
띵.
공간이 별로 안 보이잖아.
아니, 윗공간 요 정도 보여.
밑도 별로 안. 아, 그래?
한, 요, 요 정도?
그것보다 더 보여. 그것보다 더 있고, 밑도 더 보여.
헉!
너 지금 바지까지 보여.
어? 바지 여기면 안 되는데? <laughs> 그럼 내가 좀 앞으로 갈까?
어, 그치?
어때?
어, 그래. 지금이야, 이게 좋아. 근데 좀 얼굴이 커 보여. 괜찮아?
아, 요, 이렇게?
너 원래 얼굴이 작은데. 어, 이 정도, 이 정도. 밑에 안 보여, 이제.
아, 나 항상 이승준 맨날 이렇게 하잖아, 명통.
어. 승준이? 승준이는 들어오고 싶어가지고.
승준 당근이.
백 보 이하로 움직이는 게 나의 목표야. 나 오늘 쉬는 날이잖아.
부럽다. 아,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.
어. 야, 너 머리 흰머리 있다?
뭔 말인가 했네. 어, 나 지금 그래서 떼려고.
야, 너 왜 흰머리가 있어?
<laughs> 그래서, 아니, 근데 너무 심하게 보여서.
하트 보여줘, 승준이.
안 그래도 물어보려고.
오빠, 오빠를 향한 나의 마음이라고 보여줘.
어, 나 근데 대놓고 그런 말 잘 못해.
해, 왜? 다 저렇게 해달라고 하잖아.
너무 어려워.
근데 네가 저번에 다 씹어먹었잖아.
어, <laughs> 아니야, 사랑 표현은 해줬어. 못할 뿐인 거지, 사랑.
야, 꽃 줄 개가 뭐야? 이거 줄 개가 뭐야?
나 내가 얼만큼 좋은지 표현해줘야 돼.
아, 너, 너무, 이거 줄까, 오빠? <laughs>
뭐야, 더 표현해야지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한다고 얘기해줘야지.
아니, 근데, 아니,
잘 표현해. 사랑한다고 많이 해줘.
응.
사랑해.
아니, 근데, 나, 나도 지금 쉬는 날 다 영통하고, 쉬는 날 거기 어디지? 영통, 영통, 영통하고, 열린음악회 가고. 어, 언니 앨범 하나, 하나, 하나 하실래요? 승준이 나오기를 바라며 하나 까볼게요. <laughs> 왜?
아니, 아니, 나 지금 밥은도 다 까고 있다고.
나 그냥 친구들이랑 앨범 깡 하려고. 저번처럼은 친구 만나면. 누가 나올까요? 어? 승준이 안 나왔습니다.
편집하세요, 편집.
어? 진짜 승준이 안 나온다. 음. 어?
어, 예쁘다.
승준이랑 민규니 빼고 다 나왔다.
전, 저는 승준이가 안 나와요. 야, 포카가 세 장이나 들어가 있어? 응.
원래 세 장이야? 나 잘 몰라. 나 이거 앨범 너무 오랜만에 봐.
똑같은데?
나 이거 앨범 진짜 한 두 달 만에 보는 것 같거든?
아, 진짜?
어, 두 달 만에 앨범 깡했는데 모르겠네. 모르겠어.
아니, 폴라로이드 뭐야?
올, 폴라 효진이. 하나 골라올까? 승준이 나오나?
응, 하나 더 까보자.
좋아.
아까가 지금이 네 거였고, 이제 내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내가 하나 잘 골라올게.
어, 내가 고를게, 내가. 제일 밑에 거.
제일 밑에 거.
어,
버전 상관없지?
어. 이 바보네.
이거야, 이거 제일 맨 밑에 있던 거.
어, 맨 밑에 있는 거. 왜, 왜, 꿍.
승준이 나오길.
맛있어.
어, 아, 세 장이 맞나봐.
아, 항상 그래.
재영이.
어? 나 항상 그랬어. 나는 승준이 빼고 다 나와. 원래 그래. 나는 원래 승준이 빼고 다 나와. 난 어차피 승준이가 나의 행운이라고 생각해서 랜덤으로 나오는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게 생각해. 그냥 이승준이 나에게 온 행운이라고 생각해.
우와, 나도 같은 생각이었는데.
야, 너무 너 지금 <laughs> 인위적이지 않니?
<laughs> 얻어타기.
지나는 게 없어가지고, 뽑기운이 없어가지고, 메인 아플 때도 럭도 한 번이 안 되고.
<laughs> 그치.
<laughs> 진짜
근데 나도 지금까지 사포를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어.
띵.
지났어요.
아, 안녕히 가세요.
조심할게요.
우리 다음에 또 봐요.
네, 사랑해요.
저도요.
밥 맛있는 거 챙겨 먹고 영통 잘하고 안녕, 승당아. 또 봐.
후, 후, 후기 갖고 갈게요.
안녕. 네, 안녕.
사랑해.
진짜 이 화면보다 이게 더 낫지 않아요? 아닌가? 각도가 문제가 아닌가? 저거 약간 바보 멍충이 맞는 것 같아요. 맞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맞아. 내가 봤을 땐 맞아. 충전을 안 시키고 있었어. 사십 분 동안. 이제 십 분 정도 남았고요. 어때요? 귀엽죠? 할 수 있어. 승당아? 할 수 있어. 너 프로 팬이잖아? 아니, 프로 아니다. 너 팬이잖아. 너 승프잖아? 할 수 있어. 너도 할 수 있어.
당근.
어, 안 돼. 어? 망했다. 망했어. 아, 이래. 아, 망했다. 통화가 안 돼요. 왜 그러지? 아, 안 돼. <laughs> 아, 진짜 울 것 같아. 아까 걸어줬을 때 놔둘걸. 안 울어요. 안 울어요. 나 손 떨려요. 껐다 키고 있어요. 아, 나 진짜 울 뻔했어, 아까. 한 번 주시겠죠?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. 진짜 제발. 내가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아까 영통했을 때 잘 됐거든요, 승폰이랑. 아, 진짜 잘 됐는데. <laughs> 이제, 이제 와서. 근데 이거 승준인가? 걸어줄래? 컴온. 이따 올게, 이거. 근데 그럼 바로 시작한다는 거네?
당근.
아, 지친다. 뒷번호가 좋진 않네요. 뒷번호 하니까 지친다, 기다리다가. 아, 다시 생각해. 너무 억울해. 짜증나고 화나고. <laughs> 아, 누구의 잘못, 내 잘못이야. 분? 왜 그랬을까? 아니, 난 잘못한 게 없어. 핸드폰아, 너 왜 그래? 우리 아까 재밌게 영통했잖아. 저 이러고 삼십 분 넘게 기다렸어요, 지금. 어, 됐다.
받아줬다. 받아줬다. 어, 안녕.
어, 오빠 왜 전화했어?
어? 아니, 보고 싶어서 전화했지. 뭘 왜 전화했어요? 잘, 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오늘 나 교복 입었는데 어때? 학생 같아?
완전, 어, 학생 같아. 학생 아니야? 승당이 어- 학생 아니야?
나 학생 아니지.
언제부터 학생 아니었어?
스물다섯 살이야, 오빠. <laughs>
아, 진짜? 말도 안 돼. 나 열다섯 살인 줄 알았잖아. 띵!
나 부탁할 거 있어, 오빠.
뭔데?
퓨즈로그 올리고 있다 했잖아, 유튜브에.
어, 한 번 본 적 있어.
아, 오빠가 내 거 본 적, 볼 거라고 생각 못했어.
<laughs> 처음에 보라고 하지 않았나? <laughs>
내가 덕질 브이로그를 올리고 있어, 유튜브에.
그래. 아, 그래?
어, 채널 이름 알려줄까?
어, 뭔데?
승당이. <laughs>
잘했네.
내 채널 이름 승당이야. 기억해줘.
알았어, 승당아.
영상에 올라온 것처럼 난 항상 오빠를 보고 응원했어.
응,
앞으로 더 많이 올릴 거니까 시간 될 때 또 봐줘.
응. 알았어. 뭐 하고 있는지 가끔 지켜볼게. 구독?
그, 나 질문 하나만 할게. 오빠가 생각하기에 이런 남자 만나야 된다, 세 가지.
응. 일단, 나같이 유도리 있는 사람. 그리고, 어, 현명한 사람. 그리고 잘생긴 사람.
<laughs> 그럼 오빠들 중에 나는 누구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?
만약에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되면 나밖에 없지. <laughs>
요즘 어때?
너가 어때?
기분은 어때?
요즘 완전 그 에너지를 뽐내고 있어.
진짜로? 테니스!
테니스. One, two, three, four.
진짜 오빠 너무너무너무 좋아해. <laughs> 사랑해.
너무너무 나도 예, 승당이 잘 우리 자주 보자. 당근. 어, 또 봐. 안녕. 안녕.
아, 했어요. <laughs> 저는 약속해 약속 가야 돼가지고 지금 일단 후딱후딱후딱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. Good, 다행이다.
구독.
Good. 음, 승준이 거 써야겠다.
브이로그 끝.